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. 자, 폭스바겐 투아렉 차량이 또 왔는데 요즘 들어 투아렉 진짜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시동 걸린 상태에서 전원 버튼 눌러도 뭐 전혀 작동 안 되는 MMI 고장이랑 굉장히 비슷한 네, 증상인데 뭐 똑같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고장도 나면, 고장 나면 이렇게 증상도 비슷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저 콘솔 박스 안쪽으로 엠엠아이처럼 이제 폭스바겐 인포테인먼트라는 부품이 들어가 있는데 전용 공구로 그대로 잡아 빼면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빼서 수리 시작하겠습니다. 모두 끝났습니다. 이제 소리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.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미디어 기능도 다 되고 있습니다. 뭐 라디오도 이상 없이 소리 잘 나오면서 기능도 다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핸드폰 들어가서 네, 뭐 핸드폰 블루투스 기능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 자, 후진 넣으면 후방 카메라까지. 자, 이렇게 원래 기능들 다 정상으로 작동이 되고요. 어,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점검하고 이상 있는 부품 찾아서 교환하면서 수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투아렉, 어, 폭스바겐 인포테인먼트, 뭐 아우디 엠엠아이랑 똑같은 시스템인데 고장이 좀 요즘 잦은데요. 오시면은 점검하고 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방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<clears throat> 안쪽에 있는 부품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택배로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